KeyPoint 삼십삼 번 월 대체보험료, 중도인출, 청약철회 뭐 이런 부분들 나오는데요. 우리가 대체보험료라고 하는 것은 유니버설 보험에서, 그죠? 이제 의무 납입 기간 이후에 여러분들이 납입이 중지됐을 때 보험료 내지 않는데 비용 같은 게 발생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런 비용들을 월 대체 보험료에서 먼저 내고, 만약에 월 대체 보험료에서 이미 해약환급금 수준에서 해약환급금이 없어요. 월 대체 보험료로 다 나간 다음에는 여러분들 계약은 납입 최고 절차를 통해서 해지된다. 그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자, 월대체 보험료는 의무 납입 기간, 그죠? 유니버설 보험 기간에 유니버설 보험, 어, 중에서 월, 어, 의무 납입 기간 이후에 해당 월의 위험보험료와 계약 체결 이런 비용들이 모든 것을 합쳐서 우리가 월대체 보험료. 그래서 월대체 보험료를 물어보는, 어, 가로치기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시험 문제도 맞추시면 되겠고요. 월 보험료 납입 시 공제하지 않고 매월 계약 해당일에 해약환급금에서 공제를 해가지고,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만약에 그 납입, 의무 납입 기간 이후에 그 보험료를 낼 경우에는 계속해서 보험료가 들어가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보험료 납입 시 공제하지 않, 않고요. 매월 계약 해당일에 해약 환급금에서 공제하고 있다. 뭐를? 월대체 보험료를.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월대체 보험료에 해당하지 않는 거가 뭐겠습니까? 기본 보험료 같은 경우는 여기 해당하지 않겠죠. 그래서 특약 보험료라든지 위험 보험료라든지 관리 비용, 보증 비용 이런 비용에 관련된 비용들이 월 대체 보험료에 해당한다. 기본 보험금에 해당하지 않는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겠고요. 중도 인출이라고 하는 것은 아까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감액도 아니고 대출도 아니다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대신에 해약 환급금 범위 내에서, 왜냐하면 그 보험회사에서도 당연히, 어, 여러분들이 받아서 만약에 그 돈을 대출해 갔는데, 아니 인출해 갔는데 보험 그 부분에 대해서, 어, 유지할 수 없을 만큼 다 빼가면 안 되겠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해약 환급금 범위 내에서만 인출이 가능하게 되어 있고, 어, 대출도 아니고 감액도 아니기 때문에 상환 의무는 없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당연히, 어, 인출하는 거니까 수수료가 발생할 수 있다라고 하는 부분 얘기하시면 좋겠고요. 당연히 인출하니까 계약자 적립금이 있는데 거기서 이만큼 빼가는 거니까 적립금이 줄어드는 그런 효과가 있다라고 하는 거 보시면 되겠습니다. 청약철회는 일반 우리 보험하고 동일합니다. 증권을 받은 날부터 십오 일, 그 다음에 우리가, 어, 이런 사람들 전문 보험계약자나 그 다음에 우리 그 삼십 일 일을 초과하면 당연히 철회할 수 없고요. 그 다음에 보험기간이 구십 일 이내, 일 년 이내 아닙니다. 구십 일 이내인 계약에 대해서는 청약 철회가 불가능하다라는 부분이고, 해약환급금이라고 하는 부분은 당연히 해약하고 나서 우리가 기본적으로 적용하는 건 해지 신청일 플러스 제이 영업일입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제이 영업일을 어, 그, 어, 적용하는 이유는요, 상품 자체가 우리가 특별 계정의 주식이나 채권에서 그 결제되는 기간이 일반적으로 삼 일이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반영해서 이 영업일 이후에 어, 해약환급금이 지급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우리가 해약환급금이라고 하는 것은 특별 계정에 적립되어 있는 금액 중에서 해지 공제 금액, 해지 공제 금액, 대표적인 게 미상각 신계약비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미상각 신계약비라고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건 우리가 앞에서 어, 설명드렸던 책임준비금 중에서 미상각 신계약비는 해당 사항이 없습니다. 그런 혼동사항이 있어서 양쪽에서 문제가 같이 나오는 경우가 있으니까 보시고요. 해지 공제 금액을 제외하고 해약환급금을 지급한다라는 부분이고요. 당연히 우리 해약환급금이라고 하는 거는 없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기간이 짧거나 아니면 납입보험료가 적거나 아니면 없을 수 있습니다. 납입보험료보다도 적을 수도 있다라고 하는 거, 손실 볼 수 있다라고 얘기했습니다. 마이너스가 될 수도 있다라는 거 꼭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보험계약 대출 이자는 월 대체 보험료 구성 항목에 해당한다? 해당하지 않죠. 이자 같은 경우는 우리가 대체 보험료에는 우리가 위험보험료라든지 비용이 들어가는 거지 이자는 여기에 해당하지 않는다. 또 기본보험료도 여기에 해당하지 않는다. 같이 기억하시면 되겠고요. 월 대체 보험료는 해당 월의 위험보험료와 계약 체결 비용 이런 비용들이 합계액으로 우리가 어디서 이거를 뺀다 그랬습니까? 기납입보험료가 아니라 해약환급금. 그죠? 해약환급금에서 공제를 하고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지급하고 있습니다. 기납입 보험료 내에서 우리가 하는 거 중도인출은 어디? 우리가 해지하고 관련이 있다 그랬으니까 해약환급금, 해약환급금 범위 내에서 우리가 중도인출을 가능하고요. 변액보험 계약을 해지할 경우 해지 신청일 플러스 일 영업이 아니라 우리가 기본적으로 주식이 삼 일 필요한데 우리가 해약환급금은 해지 신청일 플러스 이 영업일 기준가를 적용한다라고 어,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습니다. 자, KeyPoint 삼십삼 번이었습니다.